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사랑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 창세기 37장 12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말씀인데요. 말씀을 본문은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고 오늘 말씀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요셉의 성품에 오늘 주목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 말씀에 보면 야곱이 요셉에게 형들이 양을 치고 있는 그 세겜에 갔다 오라고 하죠. 어떻게 잘 있는지, 또 양떼들은 또 잘 있는지 궁금한 거죠. 그런데 지금 머무르고 있는 곳이 헤브론인데 세겜까지 가는 것은 약 100km 거리입니다. 그 쉽지 않은 먼 거리를 지금 청소년기에 해당하는 요셉이 간다는 것은 사실 굉장히 힘든 일일 겁니다. 그것도 혼자서요. 자, 그렇게 이 세겜에까지 이제 갑니다, 요셉이. 근데 세겜에 이리저리 봐도 형들이 보이지가 않아요. 근데 어떤 사람을 만나서 형들을 혹시 봤냐 했더니 도단으로 가자 이런 얘기를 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이제 또 도단으로 이제 가게 됩니다. 근데 도단이 근처가 아니에요. 30km나 또 북쪽으로 또 가야 됩니다. 근데 그 30km를 또 북쪽으로 이동을 해서 결국은 형들이 있는 곳에 이제 도착을 하게 되지요. 근데 거기서 비극적인 일이 벌어지죠. 요셉을 시기하고 미워했던 형들이 죽이고자 하는 계획을 세웁니다. 자, 그런데 그 형제들 가운데 유다의 제안을 받아들여서 우리의 애굽으로 가는 그 미디안 상인에게 이제 팔지요. 은 20세겔에 팝니다. 그때 당시에 성인 노예 가격이 은 30세겔인데 아마 미성년자였기 때문에 20세겔 정도 되지 않았을까 합니다. 그래서 요셉은 먼 땅 타국 애굽에 팔려지게 되죠. 군대 장관 보디발의 집에 팔리게 됩니다. 자, 오늘 요셉의 성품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하는데요. 우리 앞부분에서 요셉의 그 천진난만한, 그러면서도 또 경솔한 그런 것들을 보았는데요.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그의 축복받을 만한 그런 성품을 보게 됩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면요, 요셉은 아버지 야곱의 말씀을 잘 순종하는 효성 깊은 효자입니다. 아버지 야곱을 기쁘시게 하려고 하는 그런 효성스러운 마음이 가득한 그런 인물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복되겠죠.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 이런 말씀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약속 있는 첫 계명이. 사실 17세 나이에 홀로 이 헤브론에서 세겜까지 또 도단까지, 그러니까 총 130km를 이동해서 가는 길. 근데 그 길을 불평 한마디 하지 않고요, 그냥 순종하고 가는 겁니다. 아버지 기쁘게 해주려고. 자, 두 번째 요셉을 보면은 참 성실함과 책임감을 갖춘 사람입니다. 아버지 야곱이 맡겨진 일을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이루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겜까지 갔는데 없잖아요. 이리 봐고 저리 봐도, 이리 보고 저리 봐도 없잖아요. 형들이. 그냥 없는가 보다 하고 그냥 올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아요. 어떤 사람을 만났더니 또 그 사람하고 또 얘기를 해서 형들이 어디 있는가를 찾아서 도단까지 또 가서 잘 있는지 이걸 보고 와야 되니까 형들을 만나는 것까지 최선을 다해서 자기에 맡겨진 일을 감당해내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그런지 나중에 보디발 장군의 집에 갔을 때도 그의 성실함, 그의 책임감, 그런 것으로 인해서 인정을 받게 되지 않습니까? 예, 기본적으로 성실함과 책임감을 갖춘 그런 요셉, 참 축복받은 성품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요셉은 참 마음이 따뜻하고 넓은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아시다시피 이 형제들은 요셉을 미워했습니다. 죽이기까지 할 생각할 정도로 미워하면 얼마나 미워한 겁니까? 이 요셉이 그걸 몰랐을까요? 알았죠. 자기 마음으로도 아는데 그래도 요셉은요, 형들을 미워하는 마음이 하나도 없어요. 그냥 이게 천진난만하고 경솔해서 그렇지 미워하는 마음을 갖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따뜻하고 넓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형들을 만나고자 그 먼 길이지만 찾아 나섰고 헤매는 거죠. 막 헤매면서까지도 막 어떻게든지 가지 형들을 만나고 말지 않습니까? 사실 이후에 이제 애굽 총리가 돼서 이제 형들이 이제 쌀을 구하려고, 양식을 구하려고 왔잖아요. 그럴 때 형제들은 요셉이라는 것을 알았을 때 굉장히 두려웠지요. 근심이 많았을 거예요. 혹시나 보복하면 어떡하나. 자기 한 죄악이 있기 때문에. 자, 근데 요셉이 어떻게 말합니까? 형들에게 애굽에 나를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신을 미리 보내신 것이지 형들이 보낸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미리 보내셔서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게 해주려고 나를 미리 보낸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근심하지 말라고 하죠. 뿐만 아닙니다. 이제 야곱이 나중에 이제 죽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야곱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형제들은 또 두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계셨으니까 자기들이 목숨을 부지하고 이렇게 대우받으면서 살았는데 아버지가 이제 돌아가시고 나서는 분명히 보복할 것이다. 죽일지도 모른다. 두려워 떨고 있을 때 요셉이 어떻게 말합니까? 형제들도 다 돌봐줄 것이고 그 형제들의 자녀들까지 자기가 길러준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한 번도 미워하거나 보복하거나 해를 가하지 않습니다. 요셉이 참 마음이 넓은 사람이고 요셉이 마음이 참 따뜻한 사람이에요. 요셉은 참 복받을 사람입니다. 효성이 가득하지요. 맡겨진 일에 책임감과 최선을 다하지요. 또 미워하는 사람들까지도 선하게 대해주죠. 넓은 마음, 따뜻한 마음을 가졌죠. 우리에게 성경의 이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보면은 우리 예수님의 어떤 그 모습을 예표를 한다, 그런 인물로 우리가 요셉을 많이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고 순종하는 모습이라든지, 십자가까지 달려 죽기까지 구원의 대사역을 감당하시는 거라든지, 또 원수까지도 다 사랑해 주시고 십자가에 못 박은 자를 위해서까지도 몰라서 그럽니다 하면서 저들 용서해 달라고. 우리가 죄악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위해서 먼저 찾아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여기서 조금 엿볼 수가 있죠. 예표해 주는 그런 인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본받아야 되는데 요셉의 마음을 또 본받는 건 곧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는 것과 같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셉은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았어요. 우리도 요셉처럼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는 그러한 복된 그런 인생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다 다릅니다. 우리가 어떤 인생을 살아야 될지 우리가 선택하게 되어 있는데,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품은 요셉을 우리도 닮아감으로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정말 기쁘시게 하며 또 우리의 맡겨진 일들을 최선을 다해서 책임감을 가지고 잘 감당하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넓어서 많은 사람을 품을 수 있는 복된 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을 또한 주께 맡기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